오늘은 강릉 맛집 베스트 10 리스트를 만들어 봤습니다. 몇 차례 강릉을 오가면서 맛집 투어를 다닌 적이 있습니다. 주로 현지인분들의 추천을 참고했는데요. 그 중에서 감명 깊었던 진짜 맛집만 뽑아서 소개해드립니다. 참고로 소개 순서는 맛있는 순위가 아니라 임의로 정했습니다. 동화가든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웨이팅이 부담이라면 아침 일찍 방문해보세요. 가든이란 이름 때문에 방문 전 살짝 어색했고 엄청난 규모다. 대충 인터넷 맛집 정도로 생각했는데 맛을 보는 순간 감탄이 나옵니다. 강릉 갈 때마다 먹고 옵니다. 수많은 맛집을 줄 서서 먹어봤지만 그중 몇 안 되는 진짜 맛집입니다.
교동반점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맛, 서비스, 장소, 주차 모두 좋아요. 처음 방문해보고 생각보다 허름한 모습에 흠칫했지만 짬뽕 먹어보고 처음 먹어보는 맛에 놀랐습니다. 여름에 가서 더운 거 참아가며 웨이팅했었는데 진짜 진짜 만족했어요. 국물도 진한데 어느 짬뽕 집에서 먹어볼 수 없는 쫄깃하고 탱글탱글한 면발이라 자꾸 더 생각나는 맛이에요.
초당할머니 순두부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모두부와 순두부 전부 자극적이지 않고 부드럽고 완전 만족스러운 두부였습니다. 보통 순두부 하면 얼큰한 거 생각하는데 하얀 순두부는 처음 먹어봤는데 깔끔하고 고소했습니다. MSG에 길들여진 입맛인데 담백하고 또 밑반찬들이 맛있습니다. 김밥 천국 같은 분식점에서 먹다가 전문점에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엄지네포장마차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진짜 인생 꼬막 비빔밥입니다. 이런 폐류 요리는 해감을 얼마나 잘하느냐가 기본인데 기본이 확실한 집이네요. 대기가 너무 길지만 음식이 만족스러워서 기다릴 가치가 있는 곳. 꼬막 비빔밥을 먹었는데 꼬막도 푸짐하고 비빔밥은 들기름이 들어간 듯한데 꼬막의 식감과 들기름의 고소함의 조합이 정말 환상이었어요.
5월의 초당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주중에 조용하게 식사하기 좋은 곳이고 국수 가격이 합리적이며 맛 또한 좋습니다. 국수 전문이라는데 수육도 있어서 든든하게 먹을 수 있었어요. 정원 풍경과 함께 한적한 시골집에서 먹는 맛을 느낄 수 있는 곳. 메뉴가 많은 편은 아닌데 하나같이 너무 저렴하기도 하고 맛있었어요.
삼교리 동치미 막국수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동치미 국물을 직접 부어먹는 스타일인데 적당히 자극적이면서도 슴슴한 게 맛있었어요. 강릉에 자주 놀러가는데 갈 때마다 밥 먹으러 가는 곳. 맛집이면서도 기다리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는 넉넉한 좌석에 진짜 제대로 된 동치미 막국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맛있어서 찾아가고 싶은 곳.
청송 장칼국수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싱싱한 재료 맛이 느껴지는 맛있는 칼국수와 만둣국이었습니다. 화려한 재료가 들어간 음식은 아니지만 전통 느낌 그대로 시원하고 칼칼한 국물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 조미료 맛이 나지 않고 냉이가 들어있어 향과 맛이 더 좋아요. 제대로 된 강원도식 장칼국수를 맛볼 수 있는 곳.
농촌 순두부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강릉 순두부집 중에 만족스럽고 기억에 남는 몇 안 되는 곳입니다. 큰 순두부는 깔끔하고 칼칼한 맛이 일품이고 맑은 순두부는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그 유명한 초당 순두부를 제대로 즐길 수 있게 해주는 곳. 순두부 정식 하나만 시켜도 함께 나오는 밑반찬들이 너무 풍성해서 밥 한 공기로는 모자랄 지경이었어요.
감자바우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감자옹심이 식감이 재미있었어요. 감자옹심이로 유명한 맛집이라고 해서 먹으러 갔었는데 옹심이 양도 많아서 맛있었고 같이 먹은 장칼국수도 괜찮았어요. 감자바우의 옹심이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은 맛을 제공해서 향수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감자전과 옹심이 둘 다 너무 잘 먹었고 특히 장칼국수가 얼큰하고 맛있어서 계속 생각납니다.
장안횟집에 방문했던 사람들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워낙에 유명한 곳이고 사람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재료가 소진되기 십상이니 빨리 방문하시기 권해드립니다. 물회는 생선하고 야채만 딱 들어가서 화려하지는 않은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물회 양도 많고 맛있고 함께 나오는 미역국도 듣던 대로 정말 맛있었습니다. 물회는 맛있지만 횟감이 그때그때 달라져서 횟감에 따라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겨울철 강릉 맛집 베스트 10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